천국에 갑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
혼잡하니까 내려가세요.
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단번에 영원히 다 씻었어.
내려가세요. 혼잡하니까 내려가세요.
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 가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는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. 그분이 예수님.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했어. 예수님의 흘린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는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겨졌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와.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와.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영원히 십자가의 피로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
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회개하라. 너희의 멸망이 눈앞에 이르렀도다. 예수께로 나와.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. 죄를 사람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오셨어. 그분이 예수님이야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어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예수님은 우리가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잖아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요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다 씻었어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<laughs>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앉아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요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깨끗하게 영원히 다 씻었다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. 예수님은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여. 죄는 사람이 절대 못 씻지. 여러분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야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하나님인 예수님이 여러분 죄 씻으러 이 땅에 오셨다. 예수님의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할렐루야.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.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거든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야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어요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여러분 죄 씻으러 이 땅에 오신 하나님이요. 예수님이 여러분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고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 당했다. 예수님의 흘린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, 화이팅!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영원히 여러분의 모든 죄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갑니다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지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예요. 하나님인 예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당하고 예수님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예수님의 피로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희들 영원히 죄 없어. 예수님이 다 씻었어 영원히.
예수님의 피로 다 씻겼다. 여러분의 모든 죄가 영원히. 여러분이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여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신 거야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다. 여러분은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왜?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요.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잖아. 그래서 우리 죄를 씻기 위해서 하나님이 오셨어. 그분이 예수님이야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끝도 없어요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요. 자, 우리가 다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잖아. 여러분 죄값은 영원한 불못이라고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. 그분이 예수님이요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셔서 십자가에 피 흘려가지고 여러분의 모든 죄를 흰눈보다 더 희게, 양털보다 더 희게 영원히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 선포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할렐루야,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가. 예, 어떤 학생이 손을 이렇게 번쩍 들어주셨어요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여러분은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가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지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신 거야. 예수님의 할렐루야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영원히 씻었어. 영원히 죄 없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이야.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지. 우리 죄 씻으러 예수님이 오셨어. 예수님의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여러분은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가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하나님이 오셨어. 그분이 예수님이야. 예수님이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다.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너희들 영원히 죄 없어. 예수님이 다 갚았어. 십자가의 피로 너희의 모든 죄가 영원히 씻겨졌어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십자가에 피 흘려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다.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십자가의 피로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가톨릭은 영원한 불못이야. 자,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 불못에 들어간 자 영원히 못 나와. 사람이 죄를 못 씻어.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 여러분 죄값 대신 심판받으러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님이요. 예수님의 피가 여러분의 모든 죄를 영원히 깨끗하게 다 씻었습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씻었다. 영원히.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All my sins were washed away by the blood of Jesus Christ. So I go to heaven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가 죄를 인간이 절대 못 씻어. 여러분 죄 씻으러 예수님 오셔서 십자가의 피로 여러분의 모든 죄 다 씻었다. 하나님은 여러분을 영원히 죄 없다. 예수님이 다 갚았다. 영원히 이 말씀을 믿을 때 단번에 의인되어 천국에 갑니다. 모든 사람이 죄 때문에 영원한 불못에 던져져.